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나주에서 또 영산강 축제에서 여러분들 만나게 됐는데요. 앞서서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함께하고 계셨나요? <laughs> 저기 뒤에까지 옆에까지 굉장히 많은 분들 오늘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제가 오늘 마지막 가수로 여러분들 앞에 나온 만큼 짧게나마 여러분들이랑 즐거운 시간 함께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 네! 좀 더 크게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 네! 감사합니다. 앵콜이요? 벌써? 저 이제 두 곡밖에 안 했는데? 일단 미리 앵콜을 외쳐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제가 모든 행사는 네 곡을 계약하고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곡 다음부터 서비스. 그렇기 때문에 네 곡이 끝난 후에 여러분들 큰 소리를 어떻게 해요? 좀 더 크게 어떻게 해요? 이라고 외쳐주시면 제가 못 이기는 척 앵콜 띄워드릴 수도 있고요. 또 마지막 가수니까 앵앵콜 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앵앵앵콜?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박수와 호응 소리가 굉장히 크게 외쳐주신다면 앵콜 가능, 앵앵콜 가능, 앵앵앵까지 가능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좀 더, 좀 더! 좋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실 저기 뒤에 맨 뒤에까지 또 후레쉬를 이렇게 켜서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 말씀 전해드리면서 어, 이제 형식적으로 마지막 곡 이제 띄워드릴 거예요. 안 돼. 이렇게 거의 몇천 분이 넘게 계시는데 안 돼요 다섯 분. 안 돼요 이십 분이요. 백 분! 요 정도는 나와줘야 제가 또 못 이기는 척 발목 붙잡혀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마지막 곡 형식적으로 계약서상 마지막 곡. 마... 어머, 여기 무대가 정말 크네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 잠깐만 계세요? 자, 오, 따르릉 듣고 싶으세요? 아, 따르릉? 따르릉 여러분들 괜찮으실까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앵콜을 받았기 때문에 일단 앵콜곡 띄워드릴 건데 요 곡은 여러분들께서 같이 호흡을 조금 맞춰주셔야 좀 더 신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연습 한번 해보고 바로 첫 번째 앵콜곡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부분! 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
좋습니다. 어이! 해주시면 돼요. 가볼게요. 네가 먼저 만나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너무 좋고요. 하나 더. 따르릉 따르릉. 우리 언니 동생분들은 내가 네 누나야 또는 내가 네 언니야 라고 외쳐주시고, 우리 남성분들은 내가 네 오빠야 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가볼게요. 어, 괜찮으시죠? 어머, 선배님 안녕하세요. 아니, 어, 선배님 여기 왜, 왜? 아, 고향이세요? 아, 그러시구나. 아니, 어디서 많이 뵀는데. 아니, 그래서 어, 어디서 많이 뵀더라? 약간 이런 느낌에서 어, 아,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laughs> 아니, 어떻게, 그러면 시장님이 내가 네 오빠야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여러분들 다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님, 따르릉 따르릉.
야!
야! 어? <laughs> 제가 여태까지 이거 하면서 야는 처음 들어봤는데 어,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시장님 목소리로 내가 네 오빠야 한번 외쳐주시면 어떨까? 한 번 더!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
좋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시장님께서 함께 해주고 계신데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호흡해서 즐겨주고 계십니다. 우리 시장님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어떻게 우리 선배님 목소리로 내가 네 오빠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
좋습니다. 아, 근데 선배님 카메라에 안 보여서 잠시만요. 어머! 자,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
좋습니다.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이랑 시장님이랑 저희 셋이 사진 한 장 찍어요. 이쪽으로 오시고 저희가 여기 찍어주면 계시니까 선배님이랑 시장님이랑 이렇게 다 같이 앞을 보고 서시면 뒤에 우리 나주 시민분들이랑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사진 한 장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손머리 위로 엄지 한번 들어보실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따르릉 불러드리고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아쉬워하시지 않은 것 같아서 어떻게 앵콜 한 번 안 받아요! 이거 끝내고 좀 더 큰 소리로 어떻게 해요? 앵콜 또 한 번 외쳐주실 걸로 믿고 마지막 인사도 안 드리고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큰 소리로 앵콜이 나올 줄 몰랐는데 이렇게 두 번째 앵콜 또한 이렇게 큰 소리로 외쳐주신 우리 나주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떤 거요? 메들리요? 제가 메들리가 없어서 혹시 혹시 듣고 싶은 곡 있으실까요? 오늘 밤에 오늘 밤에 그러면 오늘 밤에로 사실 마무리를 하진 않는데요. 그럼 오늘 밤에를 띄워드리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앵앵앵콜 한 번 더 받아야겠네요. 그죠? 오늘 밤에 듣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마지막 인사도 안 드리고 앵앵콜 오늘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곳까지 함께하신 여러분들께 바치고 싶은 앵앵콜곡 오늘 밤에 좋은 밤 보내시라고 오늘 밤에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사실 오늘 밤에를 할 타이밍이 아니었어가지고 아마 음향 감독님께서 지금 살짝 놀라신 것 같습니다. 우리 고생하시는 음향 감독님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때가 되면 음악이 나오겠지요. 음악이 안 날 수도 있는데 오, 약간 시스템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밤에는 무반주로 <laughs> 괜찮으실까요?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밤에 <laughs> 무반주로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감사합니다. 잘한다. 잘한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나주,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엠알이 없어서 어떤 곡? 꽃길. 음... <laughs> 꽃길. 아, 알겠습니다. 아니, 거리가 이렇게 먼데 왜 이렇게 목소리가 잘 들리죠? 꽃길이라고 제가 얼마 전에 그 티비조선 프로그램에서 불렀던 곡인데 이것도 엠알이 없습니다. 그래서 짧고 굵게 무반주로 <laughs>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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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엠알이 없으니까 음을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꽃길은 또 무슨 꽃길. 감사합니다. 어, 앵앵앵콜 곡으로 하고 또 앵앵앵까지 받으려고 했으나 무반주로 두 곡을 불러드렸기 때문에 앵앵콜 곡만 하고 가도 괜찮으실까요? 아니요! 그럼 아닌 걸로 알고 제가 한 곡 더 앵앵콜곡 마지막 인사 안 드리고 제가 예전에 불후의 명곡에서 불렀던 곡인데요. 굉장히 신나는 곡입니다. 세 번째 앵앵앵콜인데 소리가 작아요. 가야 되겠어, 가야 되겠어. 뭐라고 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 피곤하세요? 시간 괜찮으세요? 어, 저도 오늘 이곳이 마지막 스케줄이라 시간이 많긴 합니다만 감사합니다. 근데 약간 제가 공연하면서 느낀 건 약간 박수 함성이 조금 더 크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좋습니다. 혹시 마지막 앵앵앵 곡으로 듣고 싶은 곡 있으실까요? 산다는 건? 아까, 아까 산다는 건 했어요. 화장실 갔다 오셨죠? 산다는 건 했어요. 어떤 거요? 호랑나비요? 알겠습니다. 배터리요? 아, 첫 번째 곡이 배터리였어요. 약간 이디엠 섞인 배터리였는데 지금 여태까지 어떤 곡을 했냐면요. 지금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계실 테고 두 번째 곡에 오신 분도 계실 테고 마지막 곡에 오신 분도 계실 테니까 제가 여태까지 어떤 곡을 불러드렸냐면 일 분 미리 듣기로 잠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따르릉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자, 제가 이제 마지막 앵앵앵 곡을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오늘 또 한 분 한 분 정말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곳까지 함께 하셨죠. 그래서 지금 사실 사진 찍으시다가 이렇게 실패하신 분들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노래할 때는 거의 대부분 좀 많이 움직여서 흔들려서 아마 잘 안 찍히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앵앵앵 띄워드리기 전에 여러분께서 사진을 가만히 서 있을 테니까 찍으시면 됩니다. 하, 지금 객석과 무대가 굉장히 멀어서 아마 카메라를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모니터. 카메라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 여긴가? 여긴, 여긴가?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부터. 자, 여기부터. <laughs> 자, 사실 사진이 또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잖아요. 그쵸, 여러분? 어, 대답 좀 크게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요. 자, 이쪽. 여기가 굉장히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와, 이제 이쪽. 어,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여기 찍고 넘어갈게요. 자, 이쪽. <laughs> 멀리서 봐서 그래요. 감사합니다. 이쪽 분들은 너무 똑같은 사진만 나오면 식상하니까 살짝 옆모습으로. 제가 옆태가 괜찮거든요.
<laughs> 자, 요쪽, 요쪽 분들 한 번 더. 사랑의 와이파이 듣고 싶으시다고요? 근데 제가 와이파이 엠알은 없긴 해서 잠시만요. 사랑의 와이파이라는 곡이 그 조영수 작곡가 오빠의 그 작곡가 올스타 앨범 곡이었어요. 약간 이런 노래지요. <laughs> 낮에도 한밤에도 팡팡 터져라 사랑의 와이파이야. 그대는 이제 내 거야, 영원히 내 거야. 당신만이 내 사랑. 감사합니다. 마지막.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오늘 여러분들 시간 내어주신 거 시간 아깝지 않다는 생각 드셨을까요? 그래도 날도 많이 쌀쌀해졌는데 그래도 내가 끝까지 앉아있길 잘했다는 생각도 드셨을까요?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나주 영산강 축제에서 여러분들 만나게 됐는데요. 제가 그래도 여러분들께 오늘 이 공연이 또 여러분들께 소중한 추억이 되셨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그래도 오늘 오길 잘했다는 생각 드셨을까요? <laughs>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 밤늦게까지 쌀쌀한 공기 맞으시면서 끝까지 자리 함께 해주셨는데 들어가셔서 따뜻한 차 한 잔이라도 드시면서 주무셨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감기가 유행이더라고요. 아셨죠? <laughs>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앵앵 앵콜곡 체인지라는 곡 끝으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지금까지 홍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